오, 오 높다. 아 근데 진짜 아빠 말대로 좁네, 그쵸죠 여기에 뭘 놓을 수 있는 게 한정적이네, 그렇지? 그, 그러니까 막 화분 놓고 그냥 딱 그렇게만 써야겠다. 되 화분 놓고 책몇개 넣고 뭐 약간 이런. <laughs> 만들어달라고 할까 봐 오래 걸린다 그러겠지 <laughs> 어? 아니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나무로 해줄수 있어. <laughs> 어? 여기 있어요. 아빠 하나 가져왔어. 하나만 제일 되게 음. 나머지는 다 이제 조금 오장으로해 주세요. 이렇게. 됐 야. <laughs> <laughs> 야, 그럼 너 미국에 먹어야지. 어. 투데이 이즈 나 파티? 원래. 오늘 Or, today, let... today, uh, no. 오늘 파티? Your house? 오. 이키 바이키 버스데이 서프. 내촌이 파티? 야. 나촌 아니래촌. 노 오늘 마이크 생일이래. Happy <laughs> 마이크 생일이야? 어 오늘 오늘이래. 내 내일 그랬더니 오늘이래. 아 대추 아이 월급 달라 그랬거든. 아그 아, 마이크 생일이야? 원나 어. 오늘, 오늘 오늘 생일. 아누만들리 이스토리야. 야 예수 그리스야 You're Anna. Go 나 내려가. Tawakal. Ayo taruh motor hari. Ayo balik nih hari motor. Tumba, tumbah tumbah. Wah uh, wah. Aku baru ya motor sih. Aku kuat anak sekolahnya. Oh. Oh. 아니, 뭐뭐 하는 거야? 뭔 뭔? 괄, 아무 생각 모터를 투어 이디 단수 브스런뭐 바사. 뭐냐, 라고 실라. 지 실라, 캐나트 라이드 모터에서 봐, 빌리 씨가. 아, 그럼 어떻게? 실라 월 아, 대차 월? 왜? 모터 이렇게. 아, 진짜? 모터 낚고 봐. 모터 쿠야 빈치 씨 봤는데, 아, 야 모터가 힌디브라고 빌리 <목소리> 뭐 모터 있잖아. 빠른 어이어 예? 어, 갔다 오 원래 애들 여기 뚱나오봐 어 추워 추워 <웃음> 그러면 따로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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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왜? 안하안 왜? 저기 있잖아 저기 <laughs> 둘 아... 조카 딸인가 딸인가 갔는데 저기 미끄러워서 못 간다고 아... 내려놓은 거야, 일단 <laughs> 저 사람 또 누구야? 저 여자는 아낙? 아낙 아낙 골 바바이 아낙 아낙? 딸리랬다 밥도 안 먹었다. 밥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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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산미으로 갖고 봐삼미글을 갖고 가려고 왜사 오는 게 아니고, 가까워 봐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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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응. 안 했어? 안드지 지금. 오! 응. 대박! 금방 만드네? 내가 갖다 줄게. 이 땅은 다트리티고 잠깐만 갖다 줄게요. 알았어 세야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삐죠? 안 돼. 너너너야 이거? 이게 오, 안 맞아서. 이거 깎으신 거예요? 응. 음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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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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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, 맛있어. 음. 이렇게 해서 올려놓는 거잖아. 어어 신기하지? 네, 신기하네. 네. 위에가 많이 남아서 위에 오픈장이좀 많이 될것 같아요. 어좋고좋 이거는 이거는 해서 올라가는 거 어셈블, 이거를해서올라가 나머지도 올라가리 이런 건 l e a d d o 아, n 원 원? 아, Almost f i n i s h 그, 마호가니 좋은 거는 솔직히 다 알잖아요. 근데 올라가서 아버님 마호가니를 검색을 했거든요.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최고의 목재 중 하나래. 아, 어 마호가니가? 그냥 진짜 세계가 붙더라고. 그냥, 아, 음. 여기서 좋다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좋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물에도 없어? 강하고 응. 그리고 100년이 지나도 이게 가공만 잘 되면 변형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오. 쉽게 안 썩고. 왜? 그냥 난 어. h e n tomorrow. o r 4pm. 엄마 만나. We here super and then barbecue together 4 p m. t o m o r r o 4 p m. 호만나 컨트럭션, 호만나 피니쉬, and the 파 oh, okay. a n 바베큐 t o g e t 가요. 가서 봅. 4 p 어, 4 p m. s <laughs> t uh. okay. uh, a r 4 p m. 아, 셀카요 안녕. 잘했다 그렇지 으로뚫어서와 잘했네 이게 전공구역에 여기 이아 여러 에넣다는 거거든 응, 응. 어? 응. 이거 나중에 커버야 커버 응. 이렇게